십구 번 문제 이후로 요 뒤에 살짝살짝 조금씩 숫자를 또는 이제 A, B, C, D, E까지 가든지 뭐든 간에 살짝 변화를 주는 문제가 있는데 풀이법은 똑같아. 어, 여러분들의 풀이가 괜찮았어. 무슨 얘기야? 항상 뭔가 다른 녀석들과 조금 달라 보이는 녀석이 있으면 그 새끼를 기준으로 잡어. 그래서 거기에 변화를 줘서 상황을 분류하면 돼. 물론 뭐든지 그렇게 풀면 다 좋다는 아니야. 하지만 진짜 막다른 골목길에 갔는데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 아니라 그게 최후의 방법인 거야. 그렇게라도 풀어서 답을 맞춰야 돼. 왜? 점수 받을 거야? 점수 까일 거야? 받아야지. 어떻게든 풀어야 돼. 근데 이제 그 풀이에서 조금씩 발전시켜야 되는 거야, 항상. 알겠어? 그래서 어, 아까 했던 얘기가 지호한테는 뭐가 중복 대상이고 중복 횟수가 몇 번까지인지를 정확히 판단하지 않으면 아무렇게나 식을 세우지 말라라는 말을 한번 던졌어. 왜냐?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오라는 숫자가 보이지? 네 개가 보여. 그럼 솔직히 그냥 느낌상 사 에이치 오 아니면 오 에이치 사를 막 쓰고 싶을 거야. 그게 잘못된 거야. 쓰기 전에 제발 만들어봐. 그래서 서진이한테도 뭐 만들어봐, 또 세은이한테도 만들어봐 맨날 얘기하는 것도 너네 귀찮게 엿먹이는 게 아니야. 그걸 해야 대화가 돼. 여러분들 아시겠지 무슨 말인지. 그걸 안 하면은 식을 막 세워놓고 왜 안 돼요란 말밖에 못하는 거야. 의미 파악 없이. 자, 그래서 보여드릴게. 지난번에 우리 그 문제 풀 때 꽤 많은 한 열 개 정도 여기다 노란색으로 막 쓰면서 풀었던 문제 기억하시지? 똑같이 풀 거야. 무조건 만들어. 자, 오 이하의 자연수면 나한테 허락된 숫자는 몇부터 몇까지야? 일부터 오까지. 자, 그럼 여러분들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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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등호가 들어가면은 크기가 정해져 있는 거니까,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니까 뽑아 놓기만 하면 알아서 들어가는 거지. 순열의 조합이야? 조합이고, 등호가 들어가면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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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같은 거 돼도 되지? 중복이 허락된 거지? 무슨 조합이야? 중복 조합이야. 이것도 중복 조합의 대표적인 유형이야. 근데 이게 없으면 늘 풀던 대로 푸는데 얘가 있으니까 껄끄러우셨던 거 맞죠? 그치? 그렇다면 그냥 하던 대로 해봐. 자, 제가 동그라미 네 개 쳤죠? 숫자 불러. 여기다 뭐 넣을 거야? 케이스 만들라고. 어? 일, 다음.
일,
일, 어, 다음.
아, 이요.
이, 다음.
이,
이, 다음.
이,
이. 그러면은 A는 일, B는 일, C는 이, D는 이. 맞아요? 응. 또 불러. 한 명씩 불러. 자, 세은이 불러.
이, 삼, 사, 사,
이, 삼, 사, 사. 그러면은 A는 이, B는 이, C는 사, D는 사. 돼? 자, 신주 불러.
삼, 사,
삼, 사,
사.
사. 어? 못 들었어. 사, 사. 그러면 A는 삼, B는 삼, C는 사, D는 사. 됐지? 어. 자, 민우 불러.
삼, 삼, 사, 오.
삼, 삼, 사, 오. 그럼 A는 A, 아, A는 삼, B는 이, C는 사, D는 오. 됐지? 자, 승우야, 불러봐.
삼, 이, 일, 이.
다시 못 들었어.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이. 정말?
아,
너 나랑 같은 공간에 있는 거 맞지? 우리 같이 대화한 거 맞지?
예.
혹시 벽 있나, 씨발? 어? 너 선생님 당황하게 만들래?
네.
이 씨발 어떻게 극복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정신 안 차려? 아니, 승우야, 이거 왜 이거, 이거 등호, 등호 말고 이거 부등호도 있잖아, 임마.
아, 네.
집중해. 잠이 확 깼다, 야. 불러. 음.
삼,
삼,
사,
사,
오, 오.
오, 오, 어. 일단 삼, 사, 오, 오. 이 부등호랑 등호 때문에 이게 맞지. 그치? 너 아까 선생님 웃기려고 그랬던 거지?
아, 예.
그치? 어, 잘했어. 자, 그럼 B는 삼, A는 삼, C, D는 오, 오. 됐어? 자, 그럼 여러분들 다 되는 거 부르셨죠? 그럼 이 느낌만 받으면, 어? 선생님
저기 네 번째 안 되지 않아요? B가 이고 A가 삼인데.
이거? 아, 근데 B가 이더라도 B 더하기는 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요 동그라미 친 거를 만족할 수 있는 네 개 숫자를 찾은 거고, 그리고 B에 다시 해석했을 때 B가 이라는 걸 얻은 거고. 근데 아까 전에 오 이하의 자연수면은 우리한테 허락된 숫자는 몇 개야? 일부터 오까지요. 너희가 얘기했던 거고. 그 다 범위 안에 들어가지. 그럼 질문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했던 거대로 하면은 그럼 최소 일부터 최소 오까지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만약에 너희가 이 풀이를 한다면 일, 오. 그러면은 이 동그라미 네 개는 일부터 오 사이에서 몇 개를 뽑아오면 되는 거야? 몇 개 뽑아오면 돼? 너네 지금 네 개 뽑았잖아. 근데 뭐 해도 돼?
음,
중복돼도 되지? 그럼 누가 중복 대상이야? 누가 중복되고 있어?
A, B, C.
소리 한번 질러도 돼? 안 돼? 왜 너희가 나의 자유의지를 꺾어? 이씨, 왜 안 돼도 가로 고개를 아!
아, 깜짝이야.
아, 답답해서 그래. 아니, 왜 그래 나한테 진짜. 일부터 오까지 중에서 몇 개를 골라올 거야? 네 개. 근데 등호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중복돼도 되지? 이렇게 얘기했으면 이제 몇 개 중에서 최대 몇 번까지 중복시킬 수 있어. 즉 누가 중복되는 거야? 즉 문자 A, B, C, D가 중복되는 거야? 숫자 일, 이, 삼, 사, 오가 중복되는 거야? 그 얘기잖아. 지금 너희가 봤자 누가 중복되는 거야? 숫자 일부터 오까지. 그치? 다섯 개가 중복되고 서로 다른 다섯 개. 그치? 그 다음에 최대 몇 번까지 중복시킬 수 있어?
네.
어, 왜? 너희가 불러준 것 중에 없지만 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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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돼, 안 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만들어 봐야 대화가 돼. 처음부터 이거 아 없애고 내가 그냥 바로 오에이치 얼마 써버리면 또 그냥 그런가 보다 하다가 틀려. 안 돼. 자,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한테 중복조합을 써드리고 싶은 건 맞아. 왜? 이게 중복조합의 개념이잖아. 근데 항상 요 앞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했어, 선생님이? 서로 다른 중복 대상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누가 중복되는 거야? A, B, C, D가 아니라 일, 이, 삼, 사, 오가 중복되고 있잖아. 그럼 여기는 뭐, 뭐가 들어가야 돼?
음.
뭐가 들어가야지. 그 다음에 요 뒤에는 뭐가 들어가는 데서 max 썼잖아, 선생님. Max. 최대. 무슨 횟수? 내가 중복시킬 수 있는 횟수가 들어가야 되잖아. 몇 번까지 중복될 수 있다고?
네.
네 번. 그럼 이게 답이냐고. 이거 계산해봤더니 얼마 나왔어 아까 너희들? 몇 시 몇 시야?
팔십,
팔 시 사. <clears throat> 이거 얼마 나와?
칠십,
칠십인가 나와? 근데 답은 오십 대 아니야? 그지? 아까 신지우 오십육인데 일 빼고 싶어서 막 얘기하셨던 거, 그지? 어. 어, 근거 없이 막 빼려고 그래. 막 답 근처까지 가려고. 어? 자, 그럼 답이 제 기억에 오십오였던 거, 그지? 열다섯 개가 더 넘쳐. 왜? 우리한테 필요 없는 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그거 아까 서진이가 얘기하면서 아 하고서 수정했던 거야. 요 안에 서진이가 부르려고 했던 것 중에 네가 부른 건 이거잖아. 너 어디 아까 수정했어?
두 번,
여기 수정했지. 만약에 이게 맞다면 얘는 누구도 허락되는 거야? 일, 일, 이, 이도 허락이 돼야 돼. 이거 안에 저 노란색도 있어 없어?
사,
있는 거 맞지? 어, 아니에요 신주 학생?
알바이발,
일, 일, 이, 이가 안 된다고!
돼요.
되지? 너 화낸 거 아니야? 강조한 거야. 자, 그러면은 일, 일, 이, 이가 왜 안 돼, 얘들아?
B가 플러스 영이 돼.
그럼 B가 뭐가 돼? B가 영이 돼. 맞아요? 그럼 또 뭐가 안 돼? 또 불러봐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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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일, 일, 일. 얘도 안 되지. 왜? 누구 때문에?
영이
B가 뭐가 돼?
영,
영이 되잖아. 영은 우리한테 허락된 숫자가 아니잖아. 자, 느낌 왔어? 결국엔 누가 뭐가 될 때가 안 되는 거야?
영이
누가? 이 중에, 그러니까 요 안에는 뭐 있어? 나한테 안 되는 거 버려야 되는 게 있어. B가 뭐일 때?
영일 때
영일 때가 안 돼. B가 영일 때라 하면 곧 B 플러스 일이 뭐일 때? 일일 때. 얘가 되면 안 돼. 그치? 그러면은 뭐야? 결국엔 여기다 뭘 박아놓고 얘를 일로 박아놓고 이 앞에 요 뒤에 고르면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면 A에 뭐밖에 못 들어가? 일밖에 안 돼. 그치? 맞죠? 그 다음에 B 플러스 일이 일이니까 여기에 요렇게 요 안에 씨디를 찾으면 돼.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일이잖아. 일과 일 사이에 크거나 같은 건 일밖에 없잖아. A는 일로 정해지는 거야. 일과 오 사이에 크거나 같은 거 씨디를 찾으세요. 이게 또 새로운 중복 조합이지. 자, 바로 얘기하자. 누가 바구니야?
C, 아니라
자, 좋아. 다시. 누가 중복 대상이야? 누가 중복돼?
숫자
숫자 누구부터?
일, 일,
일, 일, 일, 삼, 오, 오. 숫자가 중복되지? 다섯 개. 최대 몇 번까지?
네 번.
여기에 도대체 어디에 다섯 개가 있어?
두 번.
두 번. 됐지? 그래서 바구니가 몇 개 하면은 바구니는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고 공이 두 개인 거야, 얘들아. 자꾸 공바구니 연결해줘야 돼. 자, 그래서 오에이치 계산하면 얼마 나오게? 육십이 맞아요? 몇이야 이거?
C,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 얼마? 열다섯 개. 어차피 n이 일로 정해져 있으니까 일, 영, 씨디를 찾으면 열다섯 개가 나오는 거야. 이 열다섯 개가 뭐 하면 돼? 빠지면 오십오 개 나오잖아.
음.
됐어? 자, 지금의 이 풀이가 너희하고 얘기를 나누는 풀이의 길이로 봤을 때 얘기는 길어졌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얘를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케이스 분류해서 풀었던 거를 다 더하는 것보다는 분명히 훨씬 적은 계산량을 갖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정리해 놓으셔야 돼. 자, 세연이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 것 같아.
음. 편하게 얘기하세요.
그 만약에 B가 오 되면은 B 플러스 일이 육 돼서 안 되잖아요.
어. 어. 어, 얘가 오가 되니까 B, B에다 오를 넣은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일부터 오까지라고 했을 때 이 동그라미, 하얀색 동그라미 친 거를 기준으로 얘네들을 만들 수 있는 숫자를 선택한 거지, 그 안에 들어간 B를 가지고 풀진 않은 거야. 그치? 근데 말씀하신 거는 이제 B가 오가 들어가면 육이 되니까 안 되지. 맞지? 그러니까 그건 아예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요거 칠십까지 에는 B가 육인 거는 없습니다. 애초에 왜? 어디까지로 제한했어? 오까지. 내가 쓸 수 있는 숫자는 일부터 오까지만 만들어 놓은 거야. 말씀 이해돼요? 음. 자, 우선 정리해 보세요. 다 정리하시고 삼십구 번의 풀이가 이러면 그 뒤에 요런 유의 문제는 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 다시 한번 꼭 풀어주시길 바랍니다.